안녕하세요, 유어그루트입니다. 어, 오늘은 저번에 저희가 진행했던 삽수 만들기, 이제 시-, 무늬 싱고니움 삽수 만들기를 했던 것을 이제 결과를 지켜보고 어, 이제 슬슬 분양할 때가 됐다고 생각이 되어서 오늘 이렇게 좀 추첨을 통해서 이제 분양을 하려고 해요. 이제 저번에 안내드린 대로 어, 무료 분양을 할 계획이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앞에 보이는 이 다섯 개의 식물이 이제 무료 분양을 할 계획입니다. 그 저번에 많이 심었는데 아직 뭐 뿌리가 발달되지 않았거나 아니면은 아직 새순이 나지 않아서 보내지 못한 애들도 있어가지고 얘네들은 나중에 좀 더 커가지고 이제 좀 더 자라면은 이 차적으로 이벤트를 또 시작을 할게요. 뭐 미리 보자면은 여기는 지금 새순이 나왔거든요. 새순이 나왔는데 아직 그 광합성에 필요한 잎이 나지 않아갖고 아직은 보내는 게 이르다고 판단되었고요. 그리고 이 물꽂이 펄라이트를 하다가 뭐 물꽂이로 옮긴 경우도 있는데 여기도 뿌리는 지금 나오기 시작했지만 아직 줄기가 나지 않아 가지고 얘네들도 아직 보내지는 못해요. 어, 뭐 줄기가 어떻게 나오는지 좀 보고 얘네들도 추후에 이 차 분양을 할 거고요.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잎이 펴지고 있어요. 펴지고 있고 한데 뿌리가 생장점이 이제 아직 눈이 트지 않아 가지고 좀 더뎠다가 최근에 텄거든요. 그래서 뿌리가 살짝 나왔는데 아직 발달이 덜 되어서, 어, 보내는 건 아니라고 판단을 했고요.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이제 이 친구는 펄라이트로 심어놨는데 뿌리가 안 나와가지고 지금 물꽂이로 돌려놓은 상태입니다. 네, 그러면은 얘네들은 나중에 추후에 이 차적으로 이벤트를 할 예정이고요. 어, 이제 분양 보낼 개체들을 좀 보여, 보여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로, 음, 무늬도 예쁘고 잎도 아주 건강하죠. 이렇게 두 줄기가 있고요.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뿌리 발달도 잘 돼가지고 잘 빠지지가 않아요, 펄라이트에서. 음, 얘는, 얘네들은 아마 바로 식재하시면 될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네, 얘도 무늬가 이쁘고 마찬가지로 뿌리 발달이 잘 돼서 안 빠져요. 그리고 세 번째, 이 친구는 무늬가 살짝 있, 산반 무늬가 있는데 뭐 지금 다른 잎들도 무늬가 잘 나오는 걸로 봐서는 빛을 잘 보여주면 잘 나올 예정이고요. 지금 이렇게 새 줄기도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얘는 잎이 조금 건강하지 못해요. 그런데 무늬 자체는 되게 이쁘거든요. 근데 잎 자체는 건강하지 못하지만 이 옆에 보시면은 새 줄기가 이렇게 올라왔어요. 약간 휜 수형인데 이거는 뭐 잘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, 이 친구가 네 번째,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제 잎이 총 세 장이에요. 지금 펼쳐지고 있는 잎 한 장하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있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 잎의 경우는 지금 무늬가 없어요. 무늬가 없는데 지금 여기에는 무늬가 이렇게 있거든요. 살짝 타긴 했는데 이 친구의 특징은 뿌리가 엄청 잘 나왔다는 겁니다. 뭐 다른 아마 다른 식물들도 다른 펄라이트에 식재한 것들도 뿌리는 잘 나왔을 텐데 확인을 해보진 않아가지고 아마 이 정도로 다들 발달이 됐을 거예요. 얘도 이제 도착하면은 식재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이제 네이버 추첨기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.